오늘이 무슨 주일이죠? 네, 어린이 주일이면서도 청소년 주일을 지킵니다. 우리 한국의 대기업을 일으켰던 정주영 씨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당신이 살면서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었답니다. 첫째는 골프이고 두 번째는 자식이랍니다. 여러분, 자식 여러분 마음대로 돼요? 대답 안 하시는 분은 얼마나 속상하면 대답을 안 하시겠어요? 이게 좀 잘 자라다가 사춘기에 접어들면 컨트롤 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이 골프와 이 자식은 참 여러 가지 닮은 꼴이 참 많습니다. 뭐냐면 내 마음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지 마음대로 갑니다. 두 번째는 이 러프나 그 다음에 벙커라고 그러죠. 어떤 그런 곳에 빠지면 페어웨이라고 그럽니다. 이 좋은 길로 옮기기가 참 힘듭니다. 세 번째는 비싼 레슨비를 주고 투자를 하더라도 실력이 안 늘어요. 네 번째는 한시도 그 시선에서 눈을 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는 조금 이렇게 잘 나가잖아요. 이렇게 잘 되면 그냥 자랑하고 싶고, 이게 마음대로 안 되고 실력이 잘 떨어져서 비거리도 나오지도 않고 잘 안 되면 그때부터 풀이 죽고, 우리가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룩하잖아요. 그러면 자식을 낳으면 그때부터 부모예요. 아빠, 엄마라고 하는 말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부모로, 부모 노릇을 하는 것은 참 힘듭니다. 아마 느껴보신 분들만 아실 겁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해도 해도 끝이 없고요. 또 하나, 지금은 이 에이에스, 에이에스 기간이 얼마나 길어졌는지, 이게 언제쯤 가면 내가 이 부모의 역할을 끝낼 수가 있겠는가. 그래서 늘 평생 우리가 자식을 위해서 우리 부모된 그 입장에서 한시도 우리 자식들에 대한 걱정, 마음 끊어진 날 있어요, 없어요? 그런 날이 없죠. 그러니까 한도 끝도 없어요. 또 하나는 답이 없어요. 근데 우리 부모된 우리들에게 이 자녀들을 어떻게 하면 잘 믿음 안에서 양육을 할 수가 있겠는가? 그런 질문 속에서 오늘 성경이 성서적인 하나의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인가? 축복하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것은 우리가 힘들다 할지라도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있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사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저 말을 지금 누가 외쳤느냐면 에서가 외친 외침이에요. 에서가 바로 누구냐면 야곱의 쌍둥이 자녀잖아요. 그래서 쌍둥이 형이 에서고 그 다음에 쌍둥이 동생이 야곱이잖아요. 아버지가 이 자기의 동생 야곱을 막 축복을 해요. 그래서 나중에 에서가 옵니다. 에서가 온 다음에 아버지에게 부탁해요. 아버지, 나에게도 축복해 달라고. 저 부분을 영어 번역해 보시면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Bless me. 나 축복해 주세요. Me too. 나, 나에게도. 동생에게 아버지가 복을 빌어준 것처럼 아버지가 동생 머리에 안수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복을 빌어준 것처럼 아버지, 나한테도 그 복 달라고. Bless me, me too, my father. 나에게도 복을 달라고. 여러분, 저 에서의 외침이 오늘 우리 자녀들의 외침으로 우리가 들었으면 좋겠어요. 다른 거 많이 우리가 해줘, 해줘야 되고 해줄 수 있습니다만은 정말 우리 자녀들이 필요한 것은 아버지 나 축복해 달라고, 아버지 나 축복해 달라고. 여러분, 이것이 성서적인 방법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누군가가 데리고 오잖아요. 누구냐면 야고보예요. 이 야고보가 자기의 형, 형제 시몬 베드로를 데리고 온 거예요. 누구에게? 예수님에게. 데리고 오면서 그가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메시아를 봤다. 그리고 자기 형제를 데리고 옵니다. 딱 데리고 오니까 그때 예수님이 하시던 말씀이 있습니다. 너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이미 예수님이 알고 계셨어요. 여러분, 예배하기 전에 예수님은 이미 여러분을 알고 계세요. 이 시간에 서흘래 어머님의 우리 큰 따님과 우리 사위분 이 제단 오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먼저 예수님이 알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딱 데리고 오니까, 아 그래? 너 요한의 아들이구나. 그리고 네 이름은 시몬이지. 그 다음 예수님 뭐라고 축복을 하시느냐면 장차 게바라고 하리라. 그 이야기는 뭐냐면 앞으로 네가 you will be called 게바, 게바라고 네 이름이 불려지게 될 것이다. 현재입니까? 미래입니까? 미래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 시몬을 보시면서 이, 이 앞으로 이 시몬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게 될 것인가, 어떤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인가 이미 예수님은 아시고, 그러고 나서 이 시몬을 앞으로 네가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그에게 예수님이 복을 빌어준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현재의 모습, 현재에 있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현재의 모습 그것을 끊어서 보지 마시고, 현재 모습을 보면 속상할 때 많지 않아요. 아우, 내가 얘를 낳고 미역국 먹은 게 천추의 한이지, 그런 생각 들 때가 조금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만은 현재의 모습만 보고서 평가하지 말고 멀리 보자고요.
우리 자녀들의 인생을 통으로 보자고요. 통으로 보면 거기서 장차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그 믿음으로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마음껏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자녀들은 부모가 차려주는 밥상을 통해서 육의 양식도 먹습니다만은 우리 자녀들은 말을 먹고 살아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들이 하시는 그 말씀이 자녀들에게 그대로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러면 내가 하는 말이 우리 자녀들에게 복이 되길 원하세요? 아니면 저주가 되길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한다 이 말이에요. 감정 상하고 뚜껑 열리면 속에서 팍 쏟아져 나오는데 아이들이 자라면서요 가장 많이 듣는 욕이 뭘 것 같아요? 생각 안 해보셨죠? 이 빌어먹을 놈아. 그럼 여러분 자녀들이 빌어먹으면 좋겠어요? 왜 마음에 없는 말을 하느냐고요. 또 우리 아이들이 가장 많이 듣는 욕 가운데 하나가 뭔 줄 알아요? 씨 플러스 팔. 그게 어떤 뜻인 줄 알면서 우리가 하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그 말은 성적 비속어입니다. 거기다가 노에 미음을 붙이거나 여에 니은을 붙이면 창녀, 창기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잖아요. 이 병신. 요즘에는 또 흔한 말이 있습니다. 학식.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이 이 부모님들의 말을 들으면서 거기서 우리가 영향을 받고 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마음껏 축복하셔서 너 앞으로 잘 될 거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조금 조금 실수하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아이, 그러면서 괜찮아, 다시 하면 되지 뭐. 여러분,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마라. 다시 말해 악을 악으로 repay, pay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악이 왔으면 악으로 repay, 그렇게 보답하지 말고 욕을 욕으로 repay하지 말라, 그렇게 페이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그 대신에 무엇을 빌어라? 복을 빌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에 팬클럽 있는 거 아시죠?
주로 연령층이 영아부 친구들, 어린이집 친구들입니다. 그래도 팬클럽 운영하는 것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 안에서도 그냥 삐치는 사람도 있고요. 한 번은 어떤 친구가 팬클럽 멤버인데 찬바람이 쌩쌩 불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싶어서 가서 달랬잖아요. 팬클럽 멤버님, 웬일이시옵나이까? 왜 그렇게 토라졌습니까? 그랬더니 누구하고 너무 다정하게 인사하는 것을 이 친구가 봐버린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나만 사랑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닌 거야. 그래서 이분이 삐쳤잖아요. 그래서 내가 세 번이나 가서 달랬어요. 드디어 팬클럽 멤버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팬클럽 멤버 관리하는 비결이 딱 두 가지입니다. 뭐냐면 가서 그냥 끌어안아주고요, 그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 목사가 좋은 거예요. 랄프 가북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쓴 책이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자녀를 축복하라. 책의 제목이 그래요. 따라서 하십니다. 하루에 한 번 자녀를 축복하라. 그 목사님이 쭉 목회 사역을 하시면서 특별히 가정 사역을 하시는 전문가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수없이 많은 케이스를 보면서 거기서 성서적 답을 얻은 거예요. 아, 이거구나. 그러니까 부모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영적 자녀 양육의 방법이 무엇인가? 하루에 한 번 자녀를 축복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이 누구일까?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이 우리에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고백하십니다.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다시 한번 하십니다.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옛날 성경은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이요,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거기에 주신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니까, 아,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선물로 우리 자녀를 줬구나. 아멘도 아멘인데 잘 기억하시고 아멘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주신 자식이구나. 거기까지는 좋은데 그 다음에 무슨 생각을 했느냐면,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이건 내 거다, 내 소유다, 그렇게 착각했어요. 내 소유이기 때문에 내 마음도 할 수 있다고 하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그 말씀을 주신 게 아닙니다. 거기에 주셨다고 하는 말은 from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From the Lord, 주님으로부터 온 헤리티지, 유산이다, 이 말이에요. 그 이야기는 자식은 내 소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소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소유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기업이다, 그 말입니다. 그 하나님의 기업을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맡겨주신 거예요. 하나도 맡겨주시고 둘도 맡겨주시고 셋도 맡겨주시고. 우리 성광교회 구호가 있잖아요. 애를 낳든지 하나님이 맡겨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자녀를 양육할 수 있는 그 방법이 무엇인가? 오늘 성경이 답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시면 사람들이 등장해요. 이 사람들이 누구일까? 일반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마태복음에 말하면 그의 자녀들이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부모예요. 이 부모님들이 예수님에게 예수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이것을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그들에게 안수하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제가 이제 어린이집에 한 달에 한 번씩 가요. 가서 우리 어린이집에 속한 친구들 안수 기도를 합니다. 이게 학기 초에 우리 아이들 머리에 손을 대면 제 얼굴이 무슨 뭐 험상궂어요? 아니잖아요. 인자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학기 초창기에 우리 아이들이 제 앞에 탁 방석에 있으면 내가 이제 먼저 무릎을 꿇어요. 무릎을 탁 꿇고 있으면 우리 아이들이 순서대로 와서 무릎을 꿇어요. 이제 무릎을 꿇으면서 이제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 기도를 하는데, 학기 초에는 이 아이들이 내 앞에 오면 거의 대부분 울어요. 머리에 손을 얹으면 손을 뿌리치고 어떤 친구로 뒤로 완전히 날 잡아잡수하고 그냥 버팅기는 친구도 있고, 이제 그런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이게요, 이 달마다 안수 기도가 늘어가면서 아이들이 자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 연말쯤 되면 아이들이 탁 와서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안수 기도 받는 모습이 어른들은 저리 가라 해. 얼마나 진지하게 받는지. 유태인들이 한 가지 욕심 부리는 게 있습니다. 자기의 아이들을 랍비가 손에, 머리에 손을 얹어서 안수기도 해주는 거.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예수님이 터치해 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이 예배 시간 우리 자녀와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은 그 자녀들을 예수님이 지금 만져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져주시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터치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이 아이들을 어떻게 했는가? 데리고 왔어요. 그러니까 데리고 왔다는 이야기는 스스로 온 게 아니잖아요. 누군가가 데려다 준 거 아닙니까? 누가 데리고 왔는가? 부모가 데리고 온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영적 책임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데리고 예수님에게 오는 거예요. 데리고 왔다는 이야기는 내가 잡았던 그 손을 이제 예수님의 손에다가 맡겨드리는 거예요. 다시 말해 바톤 터치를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자녀들의 손을 잡고 여기까지 왔다면 그것으로 내가 이 자녀들이 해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줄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알고 그 잡았던 손을 예수님의 손에다가 넘겨주는 거예요. 이제 주님이 내 자녀의 손을 잡아주세요. 그게 데려다가 맡겨주시는 거예요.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미국의 교육부, 교육부에서 뭘 하느냐면 해마다 모범 가정을 선발해서 발표합니다. 근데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한인 가정이 선정이 됐습니다. 고광림 전혜성 내외입니다. 이 집에 자녀가 여섯 명입니다. 여섯 명인데 이 자녀들 모두가 참 잘 됐습니다. 굉장히 정치적으로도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이 자녀들이 미국 주류사회 안에서 쓰임받는 그런 자녀들로 이 자녀들이 참 잘 됐어요. 여러분, 예배하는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도 예수님 안에서 잘 되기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자녀들이 너무 잘 됐는데 그러면서 거기에 비결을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부가 우리 가정에는 딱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그 가정은 매일 아침마다 여섯 명의 자녀와 부부가 아침 식사를 반드시 합니다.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닙니다. 대개 이제 아침 대충 하고 끝나잖아요. 학교 가기 바쁘고 직장 가기 바쁘고, 그러니까 아침에 온 식구가 모여서 같이 그 밥상을 중심으로 모여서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는 가정 찾아보기 힘듭니다. 근데 그 가정은 아예 그게 철칙이에요. 반드시 아침을 온 가족이 같이 먹습니다. 두 번째는 아침을 먹기 전에 여섯 명의 자녀가 쭉 무릎 꿇고 앉아 있으면 아버지가 그 자녀들 머리 위에 안수기도 합니다. 안수 안 받으면 그날은 아침 없어요. 그게 그 가정의 두 가지 특징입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뭐냐면 내가 잡았던 손을 예수님에게, 그 자녀들의 손을 예수님에게 맡겨드리는 거예요. 목욕탕에 가서 보시면은 그 앞에 써져 있는 글귀 기억하시나요? 귀중품은 카운터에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맡기시지 않고 분실된 것은 우리에게 책임이 없습니다. 우리가 맡겨드리면 예수님이 맡아주세요. 우리가, 우리가 자녀들을 예수님의 손에다 맡겨드리면 주님이 우리 자녀들의 손을 꽉 잡고 예수님이 멋진 살림꾼으로 자라도록 축복하시고 예수님의 복을 내려 주시고, 시편 이십칠 편 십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죠. 내 부모는 나를 어떻게 했어요? 버렸지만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느 부모가 자식을 버리고 싶은 부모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런데 나도 모르게 부모가 자식을 버리더라고요. 자식의 곁에 영원히 머무를 수 있는 부모도 없고요, 부모 곁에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자식도 없어요. 버리고 버림다. 그게 우리의 실존이에요. 부모로서 우리 자식의 곁에 끝까지 함께 있어주고 싶은데 이 자식이 잘 되는 것도 보고 싶고 이 자식이 멋지게 쓰임 받는 것도 보고 싶고 그것이 부모의 마음인데 이게 나도 모르게 내가 잡았던 그 손을 놓아야 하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저는 시편 저 말씀을요, 고등학교 때 딱 읽고 나서 저 말씀이 가슴속에 깊이 그렇게 새겨졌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왜요? 제 처지가 저 말씀하고 똑같았어요. 여섯 살 때 어머니가 이 세상을 떠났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아버님 간경화증으로 세상을 떠났어요. 제가 지금도 머릿속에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여섯 살 무슨 철이 있었겠어요? 근데 지금도 기억나요. 리어카에 어머님 지푸라기 깔고 삼십 대 중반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을 리어카에 모시고 그렇게 밀고 내려오던, 그래서 집으로 모시고 왔던 그 생각이 머릿속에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고, 동네 우물가 옆에 칡팽나무라고 하는 나무가 있었어요. 그 나무에서 친구들과 막 오르락 내려가면서 놀고 있으니까 지나가는 동네 아주머니가 했던 그 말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혀를 차면서 저 어린 거 앞으로 어떻게 사나. 어느 부모가 자식의 손을 놓고 가고 싶겠습니까? 근데 그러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부모가 나를 버렸을지라도 버리고 싶어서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하나의 순리더라 그 말이에요. 우리가 건강해서 끝까지 자식의 곁에 있을 수 있다면 그것도 감사하고 축복이지만은 내 선택이 아니더라 그 말이에요. 그런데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내가 잡았던 그 손을 내가 언젠가는 놓아야 되는데 내가 이것을 놓고 아무 대책 없이 떠날 것이 아니라 잡았던 이 손을 예수님에게 데리고 가서, 예수님에게 데리고 가서 주님, 내 자녀를 부탁합니다. 내 자녀를 맡아 주시옵소서. 그 심정으로 여기에 부모님들이 자기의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에게 온 거예요. 여기에 어린 아이들이 연령이 얼마나 됐을까? 영 세에서 삼 세입니다. 영아부 친구들입니다. 부모가 랍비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랍비님, 자녀 교육은 언제부터 해야 합니까? 그러니까 랍비가 물어요. 당신 자녀 나이가 몇입니까? 네, 네 살 먹었어요. 랍비가 하는 말, 당신은 사 년 자녀 교육이 늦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예수님에게 데리고 와서 그 예수님에게 이 손을 넘겨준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을 보고서 여기 십삼 절 말씀에 제자들이 보인 반응이 있습니다. 막 꾸짖어요. 꾸짖었다는 이야기는 야단치는 정도가 아닙니다. 호통을 친 거예요. 너희들 올 자리가 아닌데 왜 왔느냐고. 맞죠? 여러분, 옛날 시골에 오일장이 있었을 때 옛날 분들은 아마 기억하리라고 생각해요. 오일장이 있으면 꼭 거기에 약장수가 왔습니다. 약장수 와서 막 노래도 부르고 장구도 치고 마술도 하고 사람들이 이제 모여들잖아요. 그러면 꼭 거기에 맨 앞에 아이들이 쪼르르 이렇게 앉아서 턱을 괴고 신기하고 재밌으니까 아이들이 앞에 꽉 이렇게 앉아 있으면 그때 꼭 약장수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 뭐라, 뭐라고 했을까요? 애들은 가라. 왜? 자기에게 도움이 안 되니까. 애들이 무슨 약을 사가겠어요? 이 제자들의 표현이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 막 꾸짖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사 절 말씀에 예수님이 보인 반응이 더 충격적입니다. 그걸 보시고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을 보이세요? 노하셨어요. 노했다는 이야기는 분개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어떻게 해라? 용납, 용납하라. 그 이야기는 그대로 둬라. 얼마든지 나에게 올 수 있도록 해주어라. 그리고 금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들에게 belong to, 소속이 돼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러분, 성경에 진실로라고 하는 말이 나오면 진실로 목사님을 기억해야 하겠지만 진실로라는 말이 나오면 그게 헬라어로 아멘입니다. 정말로 강조하고 싶을 때 진실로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헬라어 원문을 보시면 아멘 레고, 내가 아멘하고 너희들에게 말하겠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래 이 말씀 우리가 딱 받아들이면서 아, 앞으로 우리가 어린아이가 돼야 되겠구나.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영아부로 가서 영아부 아이들처럼 말을 하고 영아부 아이들처럼 행동하고 그 말씀으로 주신 말씀이 아니라는 것은 이해하시죠? 여기 어린아이와 같이라고 하는 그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어린아이들은 백 퍼센트 의존하고 삽니다. 아이일수록 부모에 의해서 모든 것들을 다 의존하고 삽니다. 이 어린아이와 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받아들이는데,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는데 그렇게 의지하자 이 말이에요. 두 번째, 이 어린아이와 같이는요, 단순합니다. 아이들은 생각 이렇게 복잡하게 안 해요. 그리고 아이들은 순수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예배할 때 보면 막 산만하죠. 떠들기도 하고 장난도 치고. 근데 예배 마친 다음에 물어보면 아이들은 다 알아요. 근데 어른들은 조용히 설교를 듣는 것처럼, 떠들지도 않고 예배에 집중하는 것처럼 다 보이는데 예배 마치고 설교 내용 물어보면 눈만 껌뻑껌뻑거리는 사람이 어쩌다 한 사람씩 있어요. 몸은 여기 있지만 마음은 엉뚱한 데 가요. 아이들은 안 그래요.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그래서 마지막 십육 절 말씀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예수님이 하신 방법대로 우리도 우리 자녀들을 하루에 한 번 축복하세요. 꼭 기억하시고, 그럼 어떻게 우리가 축복을 할 것인가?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이게 대제사장의 축도입니다. 구약에 나오는 축도예요. 신약의 축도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이고요. 이게 구약에서 했던 축도거든요. 여러분 모두는, 부모님들은 여러분 가정의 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모된 우리들이 자녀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손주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 말씀으로 하루에 한 번 꼭 여러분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누구누구에게 복을 주시고, 그 땡땡에다가 여러분 자녀들의 이름을 다 넣으세요. 지금 여러분 암송 못하면 지금 빨리 사진 찍어. 핸드폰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집에 가서 기억하려고 그러면 또 잊어버리니까 찍으셔서, 나는 찍지 말고 저것만 찍어요. 그래서 땡땡에다가 여러분 자녀들의 이름을 다 집어넣어. 한꺼번에 도매급으로 하지 말고 이름을 넣어라. 이름을. 손주들 열 명이면 열 명의 손주들의 이름을 다 넣고 해서 누구누구에게 복을 주시고 누구누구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누구누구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누구누구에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다 찍었습니까? 노트에 적어 놓으세요. 사실 여러분 하루에 한 번 자녀들을 꼭 축복하셔서 여러분들이 축복한 대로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귀하게 들어 쓰셔서 멋진 예수의 살림꾼으로 하나님이 마음껏 들어 쓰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